안녕하세요. 원자력안전위원회 방사선안전과 공병문 사무관이라고 합니다. <laughs>
그럼 오늘 미션 성공한다면 이 영광을 누구에게 돌리실지?
어, 우리 원안위 유튜브 채널 구독자분들과 함께하고 싶네요. 네, 방사선은 그 산업단지의 공장이나 집 근처 병원, 그리고 공항 검색대에 이르기까지 우리 생활과 산업 전반에서 다양하게 그리고 광범위하게 이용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방사선에 과다 피폭되는 경우에는 인체에 치명적인 건강 영향을 야기할 수 있기 때문에 그만큼 철저한 안전관리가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 원자력안전위원회에서는 방사선에 노출될 가능성이 있는 그런 작업에 종사하시는 방사선 작업 종사자들을 안전하게 보호하기 위해서 다양한 제도적 장치를 수립하고 운영하고 있습니다.
어떤 장치가 있는지 한번 구체적으로 설명 한번 해주세요.
예, 우선 방사선 피폭 가능성을 최소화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방사선을 안전하게 이용할 수 있는 기관에만 그 이용을 허용을 하고 있습니다. 방사선을 이용하려는 기관은 사전에 그 안전성을 입증을 해야 하는데요. 예를 들면은 사용하는 방사선원과 그리고 그 사용시설, 취급 방법이 원자력 안전법에서 정한 기술 기준을 만족하는지 여부를 입증해야 합니다. 방사선 작업 종사자분들의 예상 피폭 선량이 선량 한도를 준수할 수 있는지 여부를 이제 정량적으로 분석하는 겁니다. 원안위는 이에 대한 엄격한 기술 심사를 통해서 안전성을 철저히 확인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그 기술 심사 어, 잠깐 쉬어가시겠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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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니, 괜찮습니다.
<laughs> 네, 이거 통과하면 그냥 바로 쓸 수 있나요?
<laughs> 아, 그렇지는 않습니다. 엄격한 기술 심사를 통과해서 인허가를 받은 이후에도 여러 가지 안전검사에 통과해야만 이용을 할 수 있는데요. 또 이용 중에는 기술 기준 유지 여부와 그리고 안전한 운영 여부에 대해서 정기적으로 검사를 받으셔야 합니다. 방사선 작업 종사자 개개인에 대한 안전관리도 중요합니다. 전문기관에서 안전교육과 그리고 건강진단을 받을 수 있도록 하고 있고, 그리고 그 이후에도 작업 중에는 매년 교육과 건강진단을 받을 수 있도록 함으로써 종사자 스스로를 지키고 유사시에 보호받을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또 방사선 작업 중에는 항상 개인 선량계를 착용하도록 함으로써 피폭 선량을 감시하고 사고 등으로 관리 기준을 넘는 경우에는 방사선 작업을 즉시 금지함으로써 종사자를 보호하게 됩니다. 이 외에도 전문 지식과 기술을 갖춘 관련 면허자가 방사선 안전관리자로서 안전관리 업무를 전담하도록 함으로써 혹시나 있을지도 모르는 그런 안전사고를 예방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네, 인터뷰는 여기까지 할게요.
예.
충분히 나오셨네요.
네.
네, 너무 수고하셨습니다.
마지막으로 한마디 하고 싶으신 게 있다면?
예, 우리 그 국민 여러분 모두가 방사선으로부터 안전할 수 있도록 꼼꼼한 안전 규제 멈추지 않겠습니다. 원안위 유튜브 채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